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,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 서밋 타임을 누리고 있습니다. 어릴 때 방학 숙제 중에서 가장 하기 싫었던 거는 일기 쓰기였어요. 일기는 당연히 그날 있었던 경험을 토대로 쓰는 거라지만 솔직히 그거 그날 쓴 사람 있나요? 제가 어디 나가서 노는 성격도 아니니까 특별한 일이 그렇게 많이 생기지도 않잖아요. 한 개학 사흘 정도 전부터 기나긴 창작의 시간에 돌입하는 거죠. 뭐 그게 양심에 찔리진 않았어요. 저만 그런 게 아니었으니까요. 최근 며칠간 제 삶이 참 특별할 것이 없이 쳇바퀴 같다는 생각이 들면서 예전에 일기를 쓰던 생각이 났어요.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했죠. 어제나 오늘이나 기도도 잘 안 되고 말씀도 잘 안 들리고 일도 잘 안 풀리고 그냥 그렇네요. 그런데 이런 생각이 말씀처럼 들리더라고요. 어제도 오늘도 나는 특별할 것 없는 삶 속에서 하나님을 찾고 있구나. 세월이 지나도 내가 이룬 것이 없구나 생각할 때 자괴감이 들 수 있죠. 어제 그랬던 것처럼요. 하나님이 지금까지 이룬 것들을 밝히 볼 수 있는 그런 영안을 열어달라고 기도해요. 어제도 그랬던 것처럼요. 나는 과연 내 역할을 잘하고 있을까? 괜히 스스로를 낮출 수 있어요. 어제 그랬던 것처럼요. 하나님께 기도하죠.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될 사람이 이러고 있는 게 불쌍하지 않냐고요. 어제도 그랬던 것처럼요. 이러면 예전 밀려 쓰던 일기처럼 양심에 찔릴 일은 없겠더라고요. 나만 그런 거 아니잖아요. 렘넌트들도 그랬겠죠. 다니엘처럼 멋있는 렘넌트가 맨날 멋있는 기도만 했으리라는 그런 보장은 없잖아요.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건 있어요. 저는 다니엘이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기도한 그 날이 중요하다고 생각했거든요. 그런데 그 창문, 어제도 그저께도 계속 열려 있었어요. 오늘이 여러분에게 어제와 같은 서밋 타임이 되기를 소원합니다. 여러분은 지금 세상의 틀을 바꾸는 작은 소리, Remnant Voice와 함께하고 있습니다.